바쁜 일상 속에선 10분도 길다.
10분 만에 인사, 수다, 작별까지 한 방에!
10분 만에 물어보고 10분 만에 대답 듣는 쾌속 코너 토크 하이웨이.
안녕까지 10분!
안녕까지 10분. 태권도 선수였다가 연기자였다가 가수였다가 식당 사장님이기도 한 직업 부자 가수 나태주 씨 어서 오세요.
어허. 반갑습니다. 나태주 또 왔습니다. 이제 질리시죠?
<laughs> 아이, 뭐가 질려요.
<laughs>
너무너무 반갑지 다들.
네.
아니 근데 직업이 뭐가 이렇게 많아요? 뭐 이 정도면 명함 사이즈를 A4 용지 사이즈로 만들어야겠어요.
사실 제가 연예인이 아니었으면 명함 들고 다니는데 일단 얼굴이 명함이기 때문에.
음. 네. 네.
예, 일단 얼굴이 명함이기 때문에 그 정도 만들진 않았고 그래서 돈이 좀 굳었어요.
<laughs> 내가 맨날 하고 다니는 얘기야. <laughs> 네. 응.
예.
좋지, 좋지.
아니 일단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좀 관심이 있는 분야에서는 조금 최대한 좀 많이 움직여서 좀 해보고 좀 경험해보고 실패하더라도 네, 그냥 많은 걸 좀 느끼려고 하죠.
네. 네. 음. 어. 아니, 저희들은 가수라는 직업이 똑같잖아요.
네. 네.
연예계 쪽 직업 빼고 상대방에게 어울리는 직업 하나씩 골라주기 할까요?
네.
먼저 태주 씨부터 골라주세요.
일단은 저번 주에 그 여성상에 대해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그걸 보니까 저는 쪽집게 일타 강사 이런 거 해도 굉장히 예.
쪽집게 일타 강사. 너 공부 못하는데 괜찮을까?
아니 공부를 만약에 잘한다고 하면 그런 뭔가 디테일한 부분까지 학생들한테 다 알려줄 수 있는?
<laughs> 네. 네. 어.
예.
아, 저는 태주 씨가 말을 너무 잘하니까.
저는요? 예. <laughs> 말을 못해요.
근데 연예계 쪽 직업을 빼고잖아요.
그렇지. 연예계 쪽 아니죠.
그냥 먹방 유튜버요.
<laughs>
<laughs> 아니, 맛 표현을 너무 잘하잖아.
아, 마표요.
막 아까 뭐 어제도 어제가 아니라 저번 주에도 뭐 족발 얘기하다가 보쌈 얘기했나요?
네. 네. 네.
보쌈 그러니까 멋있는 게 뭐 맛있는 게 아니라 멋있다고요?
푹 빠졌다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이게 멋있는 게 이제, 예, 맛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그렇게 말씀드렸죠.
언변술사니까 먹방 유튜버여도 너무 잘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저도 관심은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먹방 유튜버?
<laughs> 나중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아직 이루지 못한 것 중에 이 직업을 꼭 갖고 싶다라는 거 있어요?
아, 진짜 이 직업.
음.
저는 좀 그것도 해보고 싶어요.
음.
그 비행기 운전하는 거 있잖아요.
그 기장님, 비행기 파일럿.
예, 파일럿. 네.
멋있죠.
그분들 진짜 멋있고, 왜냐면은 그분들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노래를 부르면서 돌잖아요.
음. 네.
그럼 도는 느낌을 같은 가수분들이 그 느낌을 모르죠.
네네네. 어.
혜연 씨도 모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것처럼 일반 사람들이 진짜 보기 힘든 그 하늘의 광경을, 그 모습을 기장님만 보잖아요.
어, 어. 헉, 예, 예.
남들이 안 하는 그런 직업.
그치. 맞아.
그런 걸 하고 싶어요.
와, 멋있다.
네.
저는 아예 그런 생각을 하지도 못했어요. 저는 지금 뭘로 얘기할까? 먹방 유튜버 얘기할까?
<laughs>
근데 뭔가 아나운서 같은 거는 해보고 싶었어요.
아, 아나운서.
목소리도 약간 좀 그렇게 흉내낼 수 있거든요.
네, 한번 해봐요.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혜연입니다. 뭐 이런 느낌.
어, 그러니까요.
좀 느낌 나지 않아요? 연습하면 된다고 이거.
아니 뭐 소질은 있네.
<laughs>
네, 소질은 있네요.
아유, 그래도 그나저나 우리 둘 다 파워 E 성향이라 직장 생활을 했어도 잘했을 것 같은데 우리 또 이쯤에서 밸런스 게임 한번 가볼게요.
네. 그렇죠. 아, 밸런스.
네, 그러니까 너무 안 맞았잖아.
저번에 너무 안 맞았었는데.
이번엔 기대를 해보면서 10살 연상 후임.
네. 네.
어머, 10살 연상인데 후임이야.
잠깐만, 10살 연상의 후임. 아하.
그리고 10살 연한데 상사. 동시에 대답해볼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하나, 둘, 셋. 10살 연상 후임!
10살 연상 후임!
<laughs>
아!
아, 뭔가 10살 연하 상사면 좀 약간 자존심 상할 것 같아.
이게 내가 대처를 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인 건데, 연상의 후임은 내가 그분한테 좀 잘해서 대처를 잘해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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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의 있게 잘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분도 나를 더, 이 사람 진짜 멋진 사람이네?
그럼, 그럼. 그럼.
근데 반대로 연하 상사면은
못된 사람이면 어떡해. 막 이렇게 못되게 하면 어떡해, 나한테.
막 싫을 것 같은데 막.
아니, 태주 씨 이거 다시 해오세요. 이러면서 막 10살 연하 상사가 막, 아니, 이거 왜 엑셀 이렇게밖에 못했지? 빨리 다시 해와. 이러면서 막 그러면 어떡해.
진짜 요즘 MZ 세대들이 얘기하죠.
예.
킹 받는다 얘기하죠.
그러니까 킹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시간차로 킹을 계속 받을 것 같아요.
<laughs>
시간차로 계속. 예.
회사 나가기 너무 싫겠다.
저는 무조건 연상 후임이 낫죠?
예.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낫지.
네.
아무튼 태주 씨나 저나 주어진 직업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은데, 태주 씨는 가지고 있는 직업병 같은 게 있나요?
네. 직업병. 일단은 한순간 한순간 제일 좀 열심히 잘해서 결과물을 잘 만들어야겠다라는, 예, 강박 때문에 전날 사실 잠을 잘 못 자요.
네네. 그런 강박이, 예. <gasps> 힘들지.
뭐 중요한 일이 있거나 그러면은 조금, 예, 이미지 트레이닝도 해야 되고, 예, 트레이닝.
네. 음, 이미지 트레이닝. 예.
미국은 못 갔다 왔어도 트레이닝.
<laughs> 예, 발음 아주 good.
예, 옆팀님이 없어도 제가 지금 아주 자신 있게 지금 pronunciation을, 네, 플레잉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쵸? <laughs> 맞아요.
아니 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사실 모든 사람들이 뭐 다음 날 내가 뭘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 생각을 다 하시지 않을까요?
오, 네. 그쵸, 그쵸.
예, 혜연 씨도 안 그래요?
아, 저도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네.
저는 가수라면서 직업병이 생긴 게 있어요.
뭐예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를 그냥 밥 먹듯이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하는 거.
밥 먹듯이. 근데 그거는 진짜 좋은 습관이거든요.
네. 좋은 습관이긴 한데, 어쩔 때는 약간 민망할 때도 있어요.
예. 아, 그치. 모르는 사람한테 내가 너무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칠렐레 팔렐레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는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도 본인 자신한테는 박수 쳐줘야 돼요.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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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응.
제가 운동을 할 때요.
아니,
아니, 제가 운동을 할 때 첫 번째로 배웠던 거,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없는 신뢰의 가장 첫 번째, 그냥 고개를 90도로 숙이는 인사.
<laughs> 어, 네네. 음. 예. 예.
이것만큼은요, 진짜로요, 그냥 살아가면서 우리가 배워야 될 도덕 중에 하나예요.
예. 예. 근데 제가 이런 적이 있어요.
네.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모르시는 분이 탔어요.
네.
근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네. 아, 그러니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럼 그런 게 있다고.
아, 감사합니다라고 했다고?
<laughs> 예. 그리고 모르는 사람한테 진짜 아예 생판 모르는 그냥 길 가다가 뭔가 그 엘리베이터 상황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이렇게 열리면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모르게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한다고요.
아니, 본인이 근데 트롯 다람쥐신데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다람쥐, 뭐 감사합니다 다람쥐 이렇게 안 해요?
네. 너무 킹 받잖아.
예를 들어서, 아니, 물론 혜연 씨 얼굴 보면은 아, 이분이 트로트 가수, 트롯 다람쥐네라고 알 수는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한테 설령 인사를 했을 때 거기서 예를 들어서 조금의 생각이 전화로 뭐 반갑습니다 다람쥐 하면은 자, 다람쥐?
<laughs> 네. 어머.
아, 그분이었구나. 이렇게 본인 PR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평소에 다닐 때 그냥 일반인처럼 다니고 싶어요.
네.
<laughs> 너무, 너무 이렇게 막 티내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직업들이 사실 모든 걸 다 에너지를 쏟기 때문에.
네. 네네.
맞아요.
우리 제작진분들은 뭐라고 대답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네.
맞습니다. 자, 정 PD님은요. <laughs> 노래를 들을 때 무조건 가사를 검색한다고 합니다.
<laughs> 오.
보기에는 가사 검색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자, 일단 비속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요.
네.
청취자들의 귀가 피로하지 않은 청정한 음악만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꼭 가사 체크를 한다고 하네요.
<gasps> 중요하죠.
아, 죄송합니다. 맞아요. 그런 부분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눈빛에 청정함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일단은 오 감독님은요. 공연장에 가면 엔지니어실 장비랑 스피커부터 확인한다고 합니다.
와, 이것도 너무너무 그런 직업적으로 그런 거죠.
그렇죠. 맞아요.
예.
네.
우리 랄라 라디오 가족분들 문자를 보니까 직업이 정말 다양하시더라고요.
네.
상공의 날을 맞아서 오늘은 이런 질문 준비했습니다. 태주 씨가 해주시죠.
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직업병을 갖고 있는지 문자로 보내주세요. 학생이나 주부도 엄연한 직업이고요. 직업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주저 말고 저희에게 문자를 빵빵 쏴주세요.
Where 어디로 보내면 되죠?
자, 유료 문자 샵 0967이나 무료인 카카오톡으로 5분 안에 문자 보내주시면 두 분께 어떤 직업이든 식사는 꼭 챙겨 드시라고 젓갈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공의 날에 딱 어울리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나치와 TJ의 장사하자까지 듣고 올게요. 태주 씨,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